이송연 언니도 되게 노래를 잘하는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다시 보고 싶은 화제의 선수들, 그리고 트롯 전국체전을 눈물짓게 한 수많은 희노애락의 순간들.
지금 최선을 다한 모습 너무 아름다웠고 잘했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시청자의 마음을 울렸던 선수들이 있었죠. 완이와 이송연 선수의 감동의 무대 다시 한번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열세 살 국악소녀 이송연입니다.
이송연 선수 열세 살 어린 나이의 선수인데 닉네임이 언니와의 약속이에요. 어떤 약속을 했는지 궁금하네요.
언니가 장애 예술인으로 활동을 많이 하면서 저도 언니와 같이 섰었는데 오늘은 저 혼자 이렇게 처음 큰 무대에 서는 거여서 언니가 꼭 떨지 말고 실수 없이 잘 하고 오라고 약속을 해줬어요.
네.
사랑할 순 없었나요? 그대일 수 없는 맘 나였던가요? 이대로
언니는 제게 새로운 길을 알려준 사람.
돌아올 길 잊었나요? 그대일 수 없는 맘 나였던가요?
언니, 어, 언니 없이 처음 혼자 큰 무대에 섰는데 역시 난 언니랑 같이 무대를 해야겠다. <laughs> 어.
슬퍼하는 날에 저 멀리 동해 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니 독도 약한 밤에 잘 잤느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언니와 삼 년간 공연을 하면서 가장 많이 부른 곡이기도 하고 언니가 소통할 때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유일하게 소통할 수 있는 게 음악이고 저희를 이어주는 느낌을 받아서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여보세요?
안녕.
언니, 나 십일 대 칠로 이겼어.
잘했어.
시.
축하해, 송영아.
고마워. 다음에는 같이 부르자.
그래, 우리 같이 하자.
어.
두 자매의 아름다운 목소리가 영원히 함께하기를 응원합니다.
가보자 같이 가보자.